제가 이걸 지난해 일반 혈액 줄기세포라는 걸로 시술을 했을 때도 아, 이게 꽤나 성과가 있었던가 봐라는 이제 약간은 효능에 대해서 믿음도 생기지만 아, 이게 또 재현이 될까 하는 의구심도 약간 있고, 줄기세포를 부스팅하는 주사를 맞고 또 하기로 했거든요. 얼마나 더 효과가 있을까 이런 것도 사실 궁금하기는 해요. 제가 믿음이 없어서 저한테 시술할 수 없는 치료를 환자분들한테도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줄기세포가 어, 활용된 역사는 굉장히 오래됐어요. 골수이식이라는 것부터 시작해서 대단히 오래전부터 있었던 시술이고, 배아줄기세포라는 걸 통해서 인간의 모든 세포가 줄기세포로부터 새롭게 생성될 수 있다는 걸 알게 된 이후로 줄기세포는 재생의료의 가장 핵심적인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논문들은 있기는 합니다. 실제로 제대혈 줄기세포라든지 지방줄기세포가 효과가 아주 좋다는 거가 밝혀진 바는 많이 있지만, 노화를 실제로 늦춘다 이런 개념은 아직은 섣부른 판단일 수 있긴 하나, 여러 파트에서 증명이 됐던 재료들을 사용한다는 걸 좀 믿고 이걸 젊음에 좀 활용해 본다가 지금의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일 중요한 건 효과라는 것보다 안전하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이걸 어떻게 안전하게 할 수 있는지를 조금 관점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제가 작년에 줄기세포 치료를 한번 했었거든요. 그걸 일 년이 지난 뒤에 또 이제 제가 저도 나름대로 임상을 진행해 왔고, 저도 제 몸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알고 있는데, 제 몸에 또 다시 한번 적용을 해보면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 좀 잘 지켜볼 생각입니다. 제가 믿음이 없어서 저한테 시술할 수 없는 치료를 환자분들한테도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치료를 먼저 받는 걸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걸 지난해 일반 혈액 줄기세포라는 걸로 시술을 했을 때도 몇 달 지나고 보니까 아, 이게 꽤나 성과가 있었던가 봐라는 이제 약간은 효능에 대해서 믿음도 생기지만 아, 이게 또 재현이 될까 하는 의구심도 약간 있고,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버전으로 줄기세포를 부스팅하는 주사를 맞고 또 하기로 했거든요. 얼마나 더 효과가 있을까 이런 것도 사실 궁금하기는 해요. 환자분들한테만 이제 뭐 시술하는 게 아니고 제가 이제 겪어본 바를 조금 적나라하게 제 몸에서 조금 판단을 해보고 싶다, 이런 게 이제 이번 시술하는 계기라 할까, 그렇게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저도 똑같이 환자분들 하는 거랑 같은 프로세스로 진행을 해볼 건데, 줄기세포 하기 전에 문진표를 작성을 하거든요. 그래서 건강 상태 설문지 형태로 일단은 문진을 받고 있습니다. 생활 습관이라든지 과거력, 그리고 뒤에 보면 갱년기 수치를 나타내는 갱년기 증상에 대한 지표를 확인을 하고요. 주관적인 증상에 대한 지표가 실제로 갱년기 치료가 얼마나 효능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걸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이걸 기준으로 이제 치료 성과를 판정을 하고 있습니다.
점수가 이제 종합적으로 그냥 나오죠. 되게 직관적이거든요. 좋은 거는 파란색이고 나쁜 건 빨간색이고, 모공은 그 평균적인 연령대에 비해서 영, 평균적이다. 주름은 좀 적고 탄력은 좀 있는 편인데 색소는 엄청 많고 유브이 색소 침착도 엄청 많고 피부톤이 나쁘다. 그러니까 색소 쪽으로 되게 나쁜 거네요. 그죠? 살쪄서 저밀도 콜레스테롤이 높아요. 약물 치료를 해야 된다고 생각할 수 있기는 한데 안 할 생각이고요. 살 빼면 금방 또 회복되니까. 갑상선 질환이 약간 있어서 갑상선 수치가 조금 높은 걸로 나옵니다. 그리고 남성 호르몬 수치가 떨어지는 경우가 남성 갱년기에 있거든요. 이건 이제 여성 호르몬 수치고 이건 남성 호르몬 수치인데 저는 좀 높게 나왔네요. 높으면은 좋은 게 아니고 나이에 적정하게 이렇게 레벨들이 있는데 높아지면 대머리가 된다든지, 그러니까 머리 탈모가 빨리 온다든지 아니면 전립선 비대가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령대에 적정한 수치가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텔로리스크 검사라고 텔로미어 길이가 짧아질수록 노화가 많이 됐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데 텔로미어 길이가 얼마인지도 측정을 해봤었거든요. 예, 텔로미어 길이가 사십 대 평균 길이에 비해서는 이제 좀 짧은 편, 그래서 노화 속도가 느림으로 나와 있어요. 운동도 하고 살찐 거 말고는 별로 나쁜 게 별로 없다는 거죠.
줄기세포 치료 과정 자체는 되게 뭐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간단해요. 피 빼고 잠깐 기다렸다가 다시 줄기세포 주입하는 과정인데, 그 중에 이제 뭐 저도 그랬지만 영양제 수액 같은 거 조금 보조로 맞으면 훨씬 더 컨디션이 좋아지고 치료 기대 효과는 확실한데, 아까 피부 주사 시술하는데 피부 주사는 대단하네요, 통증이. 어, 저, 제가 살살 해야겠어요. 환자분들한테도 좀 정성껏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네요. 치료한 노하우가 일단은 조금 프로세스들이 자세히 보시면 조금 다를 거예요. 다르고 치료를 받기에 조금 더 편안한 환경이기도 하고, 그리고 치료하실 때 줄기세포만 치료하는 게 아니고 이제 이너 뷰티랑 아웃 뷰티도 같이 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시고 오시면 더 좋을 것 같고, 이런 부분들이 내 외면을 다 치료할 수 있는 거가 우리의 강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 이제 전체 과정을 보시면서 저도 치료를 받는 걸 확인을 하셨을 건데, 어, 믿을 수 있는 곳에서 어, 좋은 치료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